안녕하세요, 개빡마입니다. 자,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이번에 또 프리시즌급 패치가 있죠. 근데 이제 원딜템 뭐 버프 아니면 변경 이런 건데, 사실 원딜템은 마이한테도 템트리가 바뀌는 거 여러분 다들 아실 거예요. 야, 원딜이 대격변 될 때마다 마이도 <laughs> 대격변 된다는 거. 그래서 영향을 많이 끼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마이 유튜버인 제가 또 리뷰를 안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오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 이번에 정말 업데이트가 너무 많이 되는데 저 개인적으로 너무 좀 마음에 드는 업데이트예요. 왜냐면은 이제 새로운 마이 템트를 또 할 수 있으니까. 물론 좀 약간 드락이 좀 바뀌긴 했지만 다른 템트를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좋다. 그래서 할만하다 생각해요. 자, 이제 봅시다. 음. 일단은 마스터이가 어, 어, 못 가던 템트리 무한의 대검 나보르 신수검부터 볼게요. 이거 보시면은 둘 다 이제 신화급으로 바뀌었어요. 보시면 신화급 기본 지속 효과 공격력 오, 신화급 기본 지속 효과 스킬 가속 오. 근데 여기서 장점이 뭐냐, 이 무한의 대검이라는 게 원래 공격력이 센데 우리 치명타 피해량이 조건이 있었단 말이에요. 피해, 치명타 피해량 삼십오 퍼센트의 조건이 뭐냐면 치명타 확률이 좀 높아야 되거든요. 사십 퍼센트인가? 그래야지 이제 이게 적용이 됐는데 이제 그게 없어요. 치명타 확률이 없어도, 조건이 없어도 치명타 피해량이 삼십오 퍼센트가 증가하기 때문에 마이 평타 알파에 적용이 시게 되겠죠. 걷다가 신화급 지속 효과가 오기 때문에 이건 제가 봤을 때 일 코어로 가도 굉장히 마이가 좋을 것 같은 느낌? 무대야 무한의 대검에다가 약간 극딜 칼라비 마이로 가는 그런 단계를 밟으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나보르 신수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스킬 가속이 좋긴 하지만 어, 마이한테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예, 공격력이 일단 세야 되거든요. 방관이 높거나 공격력이 세야 되기 때문에 마이는 나보르 신수검 별로다. 그래서 무한의 대검 이거는 되게 긍정적인 것 같아요. 그 다음 아이템 볼게요. 다음 스태틱의 단검. 이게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일단 뭐 이미지도 바뀌었고 공격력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마이가 부족한 공격력을 또 스태틱 단검 공속 테마 때 또 챙길 수가 있어요. 걷다가 충전을 하게 되면 이제 추가 마법 피해 입혔었지만 이제 여러 명한테 이렇게 튕기더라고요. 그러니까 튕겨서 맞아. 옛날처럼 한 방에 쫙 터지는 게 아니라 어, 튕기는 식으로 맞기 때문에 좀 이펙트는 별로지만 그래도 마법 피해도 있고 나쁘지 않다. 추가 마법 피해. 요즘 마법 피해로 많이 바뀌었어요. 폭풍 갈퀴도 그렇고. 근데 제가 이거 두 개를 비교를 해봤거든요. 근데 저는 어차피 이제 이것도 약간, 어, 충전한 상태에서 한 방에 터트리는 약간 그런 거고, 어, 공격력이 좀 세야 되거든요. 사실은 극딜마이는. 걷다가 치명타 확률은 똑같잖아요. 공격 속도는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게 극딜마이 같은 경우에는 칼라비를 가기 때문에 크게 상관없다. 어차피 백 퍼센트 이상 삼 타까지는 공격력이, 공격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그래서 굳이 이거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이 둘 중에 비교한다면 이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왜냐면 공격력도 나쁘지 않고, 음, 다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명 잡고 마법 피해 입히고 이동속도가 사십오 퍼센트가 증가하기 때문에 일 초 동안 약간 운 좋게 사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이것 때문에. 드락 같은 경우에는 은신이나 이제 아이콘 지정이 안 되잖아요. 그, 그웬 스킬처럼. 그런 식으로 이제 일 초 동안 버는 시간이 있지만 폭풍갈퀴 같은 경우에는 일 초 동안 빠르게 빠질 수가 있다. 그래서 약간 느낌이 좋다. 데미지 자체는 오십 퍼센트 추가 마법 피해, 음, 이십오 플러스 육십오 퍼센트에 오십. 이렇게 따지면 이거 추가 마법 피해만 있잖아요. 근데 이건 육십오 퍼센트의 데미지가 있죠. 그렇다 따지고 보면 폭풍갈퀴가 낫다, 마이 입장에선. 하지만 근데 써봐야 또 알 것 같아요. 이게 더 좋을 수도 있고. 그 다음 템트리를 또 보겠습니다. 자, 이게 가장 중요한 이번에 패치의 핵심이죠. 구인수의 경로검이, 어, 이게 개인적으로 버프인데, 이게 보시면 신화급으로 바뀌었어요. 걷다가 아이템 방어 관통력, 마법 관통력 육 퍼센트. 이게 옛날 구인수로 바뀐 거예요. 공격력, 주문력, 공격속도. 보시면은 공격속도가 팔십 증가해요. 한번 칠 때마다 기본 공격 시. 그래서 삼십이 퍼센트까지 증가하니까 우리 치속이랑 비슷하다 보면 돼요, 메커니즘이. 그러니까 나중에 점점 적중, 적중할 때마다 점점 이제 평타를 치면서 강해지는 약간, 어, 후반 마스터의 스타일이죠. 약간 왕기 스타일 그런 거로 가는 거기 때문에, 어, 더 좋아졌다고 보면 되고, 그리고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신화템이라는 거. 그래서 나쁘지 않다. 그리고 이게 이 다음으로 이제 아무래도 이게 업데이트 되더라도, 어, 모랑은 그대로 갈 것 같거든요. <laughs> 근데 모랑의 아이템 방어 관통력까지 있으면 나쁘지 않지 또. 그러면 상대 탱커 싹싹 녹습니다. 관통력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리고 모랑이, 어, 체력, 체력 비례 물리댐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거기다 공격 속도도 치속에다 구인수까지 더 더블로 다 증가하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그래서 이 구인수 경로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근데 일 코어로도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일 코어는 제가 볼 때는 그래도 모랑이 더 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어, 게임 시작하게 되면은 업데이트 되게 되면 한번 해볼게요. 자, 다음 템으로 유령무희 크라켄 학살자. 크라켄 학살자가 이제는 전설로 내려왔어요. 이거는 이제 마법 피해, 뭐 이건 비-, 비슷한데, 음, 거의 다 마법 피해로 바뀌었죠, 여러분. 마법 피해고, 음, 크게 뭐 스택 같은 건 비슷하고요. 유령무희 보시면은, 음, 이것도 똑같아요. 공격 속도를 근데 기본 공격 네 번을 하면은 공격 속도 삼십 퍼센트 상승. 이거는 원래 그랬지, 원래 비슷한 게 있었지만, 음, 구인수랑 약간 같이 가면 좋았을, 옛날도 그렇게 같이 갔었지만 그래도 이거는 안 갈 것 같아요. 굳이. 굳이? 왜냐면은 일단 데미지가 세야 되거든. 근데 모랑을 안 가게 되면 마이는 약간 시체기 때문에 이거랑 같이 뭐 구인수를 가게 되면 뭐 나쁘지 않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어, 모랑이 날 것 같아요. 가격 대비.
유령무희는 아마 안 쓸 것 같다. 근데 혹시 쓸 수도 있다. 모랑을 안 가면. 일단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메커니즘 자체만 보면은 그닥 데미지도 좀 너무 약하죠. <laughs> 이천팔백 원 치고 너무 약하기 때문에 이 데미지가 마이가 안 나오면 일단 안 돼요. 데미지가 일단 나와야 돼요. 그래서 약간 보류. 자, 그렇게 따지면 제가 어느 정도 템을 생각해 놓은 게 뭐냐면, 어, 이 정도? 칼라비 마이다. 그러면은 우리 이거 무대에다가, 예, 여기다가 어, 어떤 걸 돌아볼까? 음, 이거? 이걸 섞으면 나쁘지 않겠다. 이게 약간 극딜마이로 하면은 이 정도가 좀 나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첫 템을 이제 방관 그 톱날을 가고 그 다음에 무대를 가고 이렇게 가도 되고, 아니면 무대부터 가고 뭐 중간에 좀 딜이 아무래도 중간에 하위템은 이게 좋아요. 톱날 때문에. 톱날 다음에 무대 다음에 이렇게 가도 되고, 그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게임을 해보면서 더욱 유리한 방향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속마이다. 이제 이거랑 이거의 선택, 어떤 게 먼저냐. 일단 데미지는 이게 무조건 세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일단은 그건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챔프도 보면은 이게 신화템이 난 안 된 게 신기한데, 이게 신화템이 아닌데도 거의 다 이걸 일 코어로 간단 말이죠. 이렐리아도 그렇고 다른 챔프도 그렇고 top에서도 그렇고 라인 미는 챔프는. 그래서 이 두 개 중에서 아마 이게 먼저 갈 것 같은데, 이것도 괜찮은지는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가 될 것 같고, 그리고 드락마이 같은 경우는 제가 안 올려놨는데, 음, 아이고, 드락마이 같은 경우엔 이렇게 빠지고, 드락마이 같은 경우는 원래 갔으면은 이거 다음에 어, 뭐랑 다음에 이 갔잖아요. 근데 드락도 여전히 신화템이긴 해요. 근데 이젠 그웬 스킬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지정이 안 돼요. 그래서 마이가 어, 스킬이나 어시를 따, 킬이나 어시를 땄을 때 은신이 안 되니까 그웬 스킬은 이제 보이긴 하잖아요. 지정이 안 될 뿐이지 보이긴 하니까 안 보일 때 몰래 명캐 때린 다음에 알파 쓰는 게 묘미였는데 그게 이제 어려울 수가 있어요. 일, 평타를 때리게 되면 마이가 바로 보이기 때문에, 마이가 지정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 때문에 조금 연속킬이 예전보다 쉽지 않지 않을까 라는 생각입니다. 근데 일단은 써볼게요. 어차피 똑같으니까 지정이 안 되고 무적인 건 똑같기 때문에 해보겠습니다. 해보다가 이제 정 안되면 무대까지 가면 될 것 같고, 무대가 치명타 증가율이 증가된 게 이게 정말 개꿀이에요. 그래서 일단 가는 거고, 그리고 드락이 셌던 이유가 이제 모랑인데, 이 모랑이 없어도 이제 무대가 센지는 일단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근데 탱커가 또 나오게 돼버리면 상대방이 탱커나 딜탱이 좀 많게 되면 또 무대가 좀 약하거든요. 또 그렇게 되면 그래서 또 무대를 섞어야 되나. 근데 이렇게 되면 너무 비싸고 하니까 게임을 진행해 보면서 그때는 차차 알아가 보겠습니다. 일단 추천 템트리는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어느 정도 템트리 영상이고 이 정도만 참고하셔서 일단 게임을 돌려보면서 가장 최적의 템트리를 찾, 찾도록 해봐요, 여러분. 예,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 우리 십삼 점 일공 패치 기대가 되네요. 앞으로 재밌게 해봅시다. 뿅.